안녕하세요. 오늘은 메타버스 앱인 제페토와 이프랜드에 대한 체험, 간단한 체험을 해볼까 합니다. 먼저 제페토의, 제페토를 체험해 봅시다. 제페토 앱에 먼저 들어가 봅니다. 제페토의 메인 앱이 뜹니다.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게 저의 메인 캐릭터입니다. 혹시나 캐릭터가 마음에 드시지 않으신 분들은 이 캐릭터 버튼을 눌러서 본인이 원하는 대로 꾸미실 수가 있습니다. 대신 캐릭터를 꾸밀 때는 포인트가 소모되기 때문에 포인트가 없으신 분들은 캐릭터를 꾸밀 수 없다는 걸 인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뒤로 가봅시다. 다시 메인 화면으로 돌아가서 이번에는, 이번에는 직접 메타버스 세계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강공원으로 들어가 봅시다. 자, 한강공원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번 역은 경
그러면 이렇게 하-, 한강공원과 거의 비슷하게 배경이 꾸며져 있고요. 여기를 돌아다, 돌아다니도록 해보겠습니다.
I remember like my first time.
자, 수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앉을 수도 있네요.
백두산 어떤 일을 하던 최선 다해 백 퍼센트 yeah.
꽤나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렵게 찾은 너는 내 사랑이구나. 이리 와서 업고 놀자 함께 사랑가에 부르자.
편의점 안으로 들어가 봅시다.
꼭 잡은 두 손에 너와 나의 true romance 흩어져 있어도 같은 마음. Soul is the name, so it lives in my heart, yeah. 꼭 잡은 두 손에 너와 나의 true romance 흩어져 있어도 같은 마음. Soul is the name, so it lives.
마치 편의점을 직접 이용한 듯한 느낌이 듭니다. 자, 다른 방으로 가볼까요?
공구는 참급이라고 그런가?
이번에는 교실인 것 같습니다. 어떤 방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약간 공포 분위기가 많이 나는데 여기 귀신이 또 있네요.
아, 행정병이었어.
자, 분위기가 공포스러우니 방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한 체험을 해봤는데 꽤나 한강공원 같은 경우에는 꽤나 싱크로율이 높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아까 그 심야교실 같은 경우에는 꽤나 공포스러웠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것으로 저의 간단한 제페토 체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프랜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이프랜드의 체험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프랜드 앱에 들어갑시다. 자, 이렇게 메인 화면으로 떠 있는데요. 자, 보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방들이 있습니다. 이게 저의 프로필이고요. 팔로우 없습니다. 자, 방으로 들어가 봅시다. 아, 인원이 모두 찼네요. 그러면 그 다음 방으로 들어가 봅시다.
자, 이프랜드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지금은 저 혼자밖에 없는 것 같네요. 이렇게 제 캐릭터를 제페토와 똑같이 움직이고 감정 표현도 같이 해줄 수 있습니다. 자, 저밖에 없으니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열세 명이나 있네요. 뭐하는 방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서로 토크하고 대화를 나누는 그런 방인 것 같습니다. 자, 이것으로 이프랜드 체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